행동하는 것으로 만족하고 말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의 몫으로 남겨두라. 탁월한 능력은 새로운 과제를 만날 때마다 스스로 발전하고 드러낸다. 첫인상에 좌우되지 마라. 거짓은 늘 앞서오는 법이고 진실은 뒤따르는 법이다. 권력의 유일한 이점은 더 많은 선을 행할 수 있다는 것이다. 적당하게 일하고 좀 더 느긋하게 쉬어라. 현명한 사람은 느긋하게 인생을 보냄으로써 진정한 행복을 누리는 것이다. 우리가 진정으로 소유하는 것은 시간뿐이다. 가진 것이 달리 아무것도 없는 이에게도 시간은 있다. 아무리 사소한 말도 가장 중요한 말을 하는 것처럼 하라. 당신의 적에게 늘 화해의 문을 열어놓아라. 자신을 내보여라. 그러면 재능이 드러날 것이다. 현명한 사람은 친구들 중 바보보다는 자신의 적들로부터 더 큰 쓸모를 얻는다. 쉬운 일을 어려운 일처럼, 어려운 일을 쉬운 일처럼 대하라. 전자는 신뢰가 잠들지 않게, 후자는 자신감을 잃지 않기 위해서다. 화났을 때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하는 일마다 잘못될 것이다. 사랑은 홀로 설 수 없다. 스스로 사랑을 채우고 이를 베푸는 것. 그때 사람이 사람답고 세상이 아름답다. 예절이 갖는 힘을 체득하라. 두 배의 가치가 돌아온다. 예절의 기술은 모든 인간관계를 향상시킨다. 대다수의 사람들 중에도 천재성은 존재한다. 그러나 천재는 대중과는 다른 길을 걷는다. 평범한 사람들이 중도에 단념해버리는 일을 천재들은 창조적인 사고력과 탐구욕을 무한히 펼쳐 기적을 낳는다. 과격한 수단에 호소하는 자에게는 어리석은 사람만이 말려든다. 과장에는 과장으로 대처하라. 재치 있는 말은 상황과 경우에 따라 사용되어야 하며 이것이 바로 지혜의 힘임을 알라. 꾸밈이 없는 사람일수록 호감을 산다. 꿈을 품어라. 꿈이 없는 사람은 아무런 생명력도 없는 인형과 같다. 그대의 가장 좋은 친구는 바로 자기 자신이다. 그대의 가치는 그대가 품고 있는 이상에 의해 결정된다. 용기는 위기에 처했을 때 빛나는 힘이다. 그대의 신념에 따라 결정을 내리고 행동하는 것이 좋다. 그대의 업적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그것을 세상에 내놓는 방법도 만전을 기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 사람의 미덕과 인품에 이끌려 자신도 모르게 가까이 다가갈 때 비로소 사랑은 시작된다. 극단적으로 행동하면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많다. 금속은 소리로 그 재질을 알 수 있지만 사랑은 대화를 통해서 서로의 존재를 확인해야 한다. 기량이 있는 사람은 아무리 위급한 순간이 다가와도 여유를 부리면서 절대로 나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
기록은 기억을 남긴다. 기분 나쁜 일을 당해도 쉽게 잊을 수 있는 훈련을 쌓아라. 기회는 폭풍과 같아서 일단 지나가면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남에게 환영을 받는 사람은 기지와 지혜가 풍부한 사람이거나 남의 말을 경청할 줄 아는 사람이다. 봉사는 적절히 하고 자신의 시간을 소중히 써라. 약점을 비방하는 사람은 자신의 몸에서도 악취가 풍긴다는 사실을 모른다. 조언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자는 구제가 불가능한 어리석은 자이다. 농담은 미련 없이 받아 넘겨라. 눈동자로 상대방의 마음을 읽어라. 눈은 마음의 창이다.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을 정도의 범위 내에서 최대한 자유를 누려라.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은 파도를 일으키지 않는 조용한 바다와 같다. 다른 사람의 죄를 들추면 자신의 양심에 영원히 지울 수 없는 얼룩을 남기게 된다. 당신을 둘러싸고 있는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하라. 대세를 거스르지 않는 편이 안전하다. 좋은 것이 있다면 어떻게 해서든 닮으려고 노력해야 한다. 대세를 따르는 길은 검증이 끝난 길이고 누구나 추구하는 올바른 길이다. 대세를 따르는 것은 언제나 안정성을 보장해준다. 도움을 받는 사람보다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어라. 그것이 바로 지배력의 원천이다. 동요만 하고 있으면 아무런 일도 성취하지 못한다. 두려움은 진정한 용기의 적수가 될 수 없다. 뛰어난 인물이 되려면 누구와 교제해야 할 것인가를 깊이 숙고해야 한다. 뛰어난 화술을 갖춘 사람은 상대방의 반응에 따라 신중하게 말을 고른다. 대화할 때의 신중함은 웅변보다 더 중요하다. 누구도 항상 현명할 수는 없다. 더 이상 좋은 대안이 없다고 판단할 때까지 심사숙고해야 한다. 가장 귀중한 사랑의 가치는 희생과 헌신이다. 감정은 언제나 이성을 짓밟아 버리는 경향이 있다. 감정에 충실하게 행동하면 모든 것이 광기로 흐르기 쉽다. 감정 폭발은 곧 이성의 결함이다. 어리석은 사람이 격분하고 있을 때 냉정을 잃지 않는 사람은 성숙한 인간의 징표이다. 강인한 육체는 무용담을 만들고 뛰어난 영혼은 예술을 낳는다. 인간은 거래를 하는 과정에서도 지나치게 소심해서 마음이 변하기 쉽고 다른 사람의 말에도 잘 따른다. 검은 구름에 둘러싸여 있는 사람을 경계하라. 격정을 참지 못하고 자세를 흐트러뜨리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다.
결점이란 인간 자체의 영혼 속에 이미 내재하고 있다. 제 아무리 완벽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결점이 없는 사람은 없다. 자신의 결점을 깨닫고 고치려고 노력한다면 그것은 자신의 장점을 더욱 빛내주고 인격을 함양하는 좋은 기회인 것이다. 겸손하게 허리를 숙이는 것은 자화자찬과는 반대로 자신을 존귀하게 만드는 행동인 것이다. 경쟁자를 친구로 삼는 것은 통쾌한 일이다. 경험도 없는 사람에게는 중요한 일을 맡기지 마라. 고귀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즐거움은 언제나 인격을 높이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 고집을 부리는 것은 자신이 소인배라는 것을 폭로하는 것이다. 고집으로 상대방을 이길 수는 없다. 당장 고쳐라. 감사를 받기 위해서 먼저 고마움을 표시하라. 세상 만물은 우리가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가만히 놓아두지 않는다. 어느 누구도 진실을 이길 수 없다. 우리에게 관계된 진실이 언급되는 것은 고작 절반밖에는 되지 않지만 그러나 잘 주의해서 따져보면 그 언급에서 전체의 의미가 파악된다. 다른 사람의 믿음에 관대하라. 그의 마음은 나의 생각이 아니라 그의 생각을 담기 위해 만들어졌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더 이상 좋은 대안이 없다고 판단할 때까지 심사숙고해야 한다. 생각은 극소수 사람처럼 기발하게 하고 말은 대부분의 사람들처럼 평범하게 하라. 실천하지 않고 언제나 생각만 하는 사람은 삶을 비관적으로 만들고 생각하지 않고 무조건 행동하는 사람은 함정에 빠진다. 무슨 일이든지 도를 지나친 것은 개성이라고 하기보다는 오히려 수치스러운 오점이 될 뿐이다. 말이 아니라 실천으로 자신의 가치를 드러낼 수 있어야 한다. 환영받고 싶으면 초대받은 곳만 가라. 황당한 일 앞에서는 못 본 척하고 말썽을 피하라. 지위를 빼앗으려 하는 부하에게는 어떠한 정보도 주면 안 된다. 그래야 자신의 특권을 지킬 수 있다. 장인들은 제자들에게 깊은 기술을 가르치지 않는다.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자기 생각을 모두 털어놓지 마라. 생존을 위한 필요 불가결한 것들은 철저히 활용하라. 시대의 추세를 알고 자신이 서 있는 자리를 안다는 것은 법, 사업, 정치 등 어느 분야에서나 불가결한 것이다. 시시한 인간을 잠재우는 방법은 태연자약하게 그들의 존재를 무시하는 척하는 것이다. 단단한 방책을 쌓아라. 작은 틈이라도 보이면 단숨에 상대방을 쓰러뜨려야 한다. 만만한 먹이가 되어버리면 끝장이다.
당신 자신만의 고유한 업적에 접근하려는 자들에게는 어느 정도 울타리를 쳐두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야만 명성을 지키고 남에게 신뢰받을 수 있다. 손바닥 안쪽을 보여주지 않는 것이 인생, 그리고 정복의 철칙이다. 남에게 절대로 우는 소리를 하지 말아야 한다. 어떤 포부를 가지고 있는지 보면 그 사람의 재능의 크기를 알 수 있다. 큰 포부만이 큰 재능을 만족시킬 수 있다. 사업의 세계에서도 신의는 상품 이상의 가치가 있다. 그 가치를 워낙 신뢰하기 때문에 그 밖에 다른 일에 대해서는 아주 관대하게 넘어가는 경우가 많다. 자랑하는 법 익히기. 이는 재능의 조명을 비추는 일이다. 각각의 재능에는 유리한 시간이 있는 법이니 이 시간을 이용해야 한다. 매일 승리하지는 못할 것이므로. 현명한 사람은 어떤 일을 성취한 대가는 손에 넣더라도 명성만큼은 아랫사람에게 양보한다. 스스로 이름을 감춤으로써 안정을 보장받는 것이다. 언제나 충동적인 생각은 좋지 않다. 언제나 천박하고 저속한 것만을 생각하는 사람이 고귀하고 신성한 것을 바라볼 수 없다는 것은 조금도 놀라운 일이 아니다. 인생의 여로에서 항상 균형 잡힌 사고를 해나가면 최후에는 행복한 종말을 보게 될 것이다. 성내기를 심히 하면 기운을 상하고 생각이 많으면 크게 정신을 상한다. 세상의 비밀을 풀어나갈 수 있는 것은 사색의 힘이다. 갈증을 해소한 사람은 우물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않으므로 즉시 등을 돌린다. 의존이 사라지면 예의와 품위도 사라지고 존경도 사라진다.